오늘이 그 아이슬란드에 온 날에 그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아, 여섯 번째 날이에요. 어, 하루는 공부를 하고 이제 하루는 어, 자연바라봄을 합니다. 어, 그 폭포를 보면 보면 음, 마음이 그래요. 툭 트이고 이쪽 오른쪽이나 왼쪽에 이렇게 둘러보면은 여기는 이제 텐트를 치고 어, 텐트촌이네. <laughs>
식사 여기서 하신다는.
예. 하하하.